네, 안녕하십니까. 진정 배우를 꿈꾸는 사람들의 멘토 K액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대사쪼, 대사쪼가 왜 생기나요? 그리고 대사쪼를 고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들을 갖도록 할 텐데, 대사쪼. 저도 예전에 이제 대사쪼가 있었는데, 대사쪼가 뭐죠? 대사를 할 때 어떤 이상한 리듬을 탄다라고 하는 거죠. 리듬을 이상하게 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게 성우쪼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이런 팔싹둥이 같으라고 처음 뵙겠습니다. 뭐 이런 거죠. 여기 앉으세요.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이러면 될걸. 네, 감사합니다. 제가요? 천만에요. 오, 아름다운 밤이에요. 하, 이런 것들이 대사쪼라고 하는 거죠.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연기를 배워서 이 대사쪼에 박혀갖고 이거를 벗는데 몇 년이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연기를 처음에 배울 때 제대로 배우는 게 왜 중요하다고 하냐면, 안 좋은 습관이 생기면 그거를 고치는데 몇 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런 습관이 들지 않았으면 좋았을 텐데, 습관이 들고 나면 그거를 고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투자가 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동영상 올릴 때 얘기하지만 습관이 뭐죠? 네, 습관이라고 하는 건 내 근육의 사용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근육이 그렇게 사용돼서 그러한 쪼가 박힌 거기 때문에 그거를 고치려면 그거를 인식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 인식한 걸 다른 근육의 사용 방식으로 바꾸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그런 대사쪼가 박히잖아요. 그거를 고쳐줄 수 있는 선생이 그렇게 대한민국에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어디 오디션장을 가거나 아니면 연극영화과 입시장을 가면 대사쪼가 있으면 그 학생들을 교수들은 절대로 뽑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감독도 캐스팅하지 않아요. 왜냐면 대사쪼가 얼마나 고치기 힘든 불치의 병인지를 아니까요. 저는 뭐 제가 어쨌든 혹독한 과정을 통해서 그 대사쪼를 극복한 사람이긴 하지만 대사쪼가 왜 생길까요? 대사쪼는요, 여러분들이 호흡이나 발성이 뭔지도 모르고 소리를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고 말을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 가운데 대사를 하게 되면 리듬을 타야 하는 어떤 습관들이 생기는 거예요. 네가 내 차에 뛰어든 건 내 새끼들 내 마누라 날 죽이겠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면 좋은데, 네가 내 차에 뛰어든 건 내 새끼들 내 마누라 날 죽이겠다는 얘기야. 너 내가 얼마를 벌어먹고 사는지 알기나 해? 오늘도 33,150원 사납금도 못 벌었어. 이런 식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대사쪼를 하는 게 처음부터 이렇게 생기는 건 아니고, 사실은 이제 대학 연극영화과를 졸업한 친구들도 이 대사쪼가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예전에 이제 뭐 중앙대학교에서 이제 강의를 할 때 중대를 졸업한 제자가 갑자기 제 수업을 이제 들어온 거예요. 너 지금 대학로에서 작업하고 있다가 갑자기 내 수업을 왜 들어왔냐 그랬더니, 교수님 저 너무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대학로에서 공연을 하다 보니까 그 작품에서 서울예대 출신도 있고 동국대 출신도 있고 한양대 출신도 있고 자기가 중앙대학교 출신도 있는데, 자기는 이제 중앙대학교 출신인 거죠. 어떤 게 맞는 거죠? 왜? 그랬더니 우리는 어쨌든 창작극인데 4개의 대학을 졸업한 학생들, 4개의 대학을 졸업한 배우들의 대사 투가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엄청 웃으면서, 야, 그거는 4명 다 모두 잘못된 걸 거야. 무슨 얘기냐면 대학에서는 번역극을 많이 하죠. 그리고 이제 고전주의 연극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고전극이나 번역극 같은 경우는 대사가 문어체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아요. 문어체라고 하는 건 뭐냐면 너에게 나를 보낸다. 이게 이제 문어체죠. 이걸 구어체로 바꾸면 너한테 날 보낼게. 이게 이제 구어체죠. 즉 너한테 날 보낼게 이러면 될 걸 문어체는 너에게 나를 보낸다 라고 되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일상적인 말로 잘 안 쓰는 말투이기 때문에 말을 하다 보면 이상한 말투, 대사쪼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러면 이제 서울예대를 다닌 친구, 아니면 중앙대를 다닌 친구, 아니면 한양대를 다닌 친구, 동국대를 다닌 친구는 그 각각의 번역극과 고전 연극에서 벌어지는 대사의 투를 선배들 걸 따라하게 돼요. 즉 선배들이 연기를 했더니 저게 굉장히 그럴싸했어. 그러면 자기도 모르게 그걸 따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이러면 될 걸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어느 쪽이 더 사나이다운 것일까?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받고도 참고 견뎌야 하는지, 그렇지 않으면 밀려드는 재앙을 힘으로 막아 싸워 물리쳐야 하는지. 어떤 선배가 이렇게 했는데 멋있다. 그럼 그걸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로에서 작업을 하는데 이 각각의 대학 졸업생들이 하는 이 대사의 투 중에 어떤 게 더 맞는 거예요? 라고 말을 했었을 때 제가 되게 웃었던 이유는 뭐냐면 다들 잘못된 억양들을 썼겠죠. 서울예대는 서울예대 스타일로, 동국대는 동국대 스타일로, 한양대는 한양대 스타일로, 뭐 중대는 중대 스타일로 이렇게 했겠죠. 근데 창작극은 우리나라 작가가 우리나라 인물들을 등장을 시켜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쓰는 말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상한 억양을 가지고 한다고요. 나 너 사랑해 그러면 되는 걸 나 너 사랑해. 너도 나 사랑해. 이런 식의 뭔가 헛된 힘을 준단 말이죠. 사실 이제 대사쪼가 생기는 게 각각의 대학에서 잘못 배운 연기 방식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고, 혹은 대학로에 나가도 우리 기성 연극인들, 우리 선배님들 중에는 아직도 그런 대사투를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그건 인정을 해야죠. 그리고 아니면 호흡과 발성에 대한 아무 준비 없이 연기 학원에서 연기 선생들이 시범 보이는 걸 따라하게 되는 경우. 근데 연기학원에서 연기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중에서는 연기력에 대한 내공이, 연기를 되게 잘하는 분이 있는 경우가 드물어요. 왜냐면 그들 중에 대학을 막 졸업해서 연기를 막 아직 배우고 있는 단계인데 아직 어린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대사쪼에서 벗어나지 못했는데 연기를 가르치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물론 저도 예전에 30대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사쪼에 박히지 않으려면요, 어쨌든 호흡과 발성에 대한 기본적인 원리부터 좀 제대로 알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을 좀 편하게 하게 된 다음에 그리고 대사를 하는 게 좋겠죠. 즉 내가 어떻게 말을 하는 게 올바른 말인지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이 없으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상대방한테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고 그냥 어떤 리듬을 타게 돼요. 이게 대사쪼입니다. 제가 앞에서도 대사쪼의 어떤 유형들을 이렇게 보여드렸었는데, 그럼 이걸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은 호흡이나 발성부터 다시 배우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가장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건 대사를 평탄화하는 작업들을 거치는 게 좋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이렇게 했던 친구가 있다면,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이러면서 이제 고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나도 모르게 나오는 리듬을 일단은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라고 평탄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끊기의 단위에 맞게끔 억양을 형성시키면 됩니다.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어? 아, 이놈의 늙은이가 웬 말이 이렇게 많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바꾸면 된다고 하는 거죠. 근데 뭐 어쨌든 대사쪼가 박히면 고치기가 되게 어려우니까 가급적 연기를 배울 때 조바심을 갖지 말고 막 무조건 이제 대사부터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런 조바심을 좀 버리고 일단 대사를 읽기를 먼저 자연스럽게 한 다음에 그 읽기가 자연스러워지면 그거를 상대방을 인식하고 자연스럽게 말하는 훈련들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을 제대로 인식하고 말을 하면요, 대사쪼가 안 생깁니다. 근데 대사쪼가 생기는 건 상대방에 대한 인식이 불투명했을 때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인식을 해서 잘못된 연기, 대사쪼에 박혀서 고통받지 않는 그런 배우가 되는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이 좋은 배우가 되는 그 순간까지 K액팅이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